꿀꺽? 감옥이 여기냐? 감옥이 어딨어? 이쪽인가? 오, 우연찮게 먼저 왔는데 문 제어 장치를 건드렸네요? 좋습니다. 이쪽에서 소리가 들렸으니까 이쪽 문이 열렸을 거고.
시간이 더 필요해.
어, 뭐야? 여기만 열린 건가? 이렇게만 열리면 필요가 없는데? 뭐해 임마. 아니 회전 칼날이 개꿀인데? 왜 이걸 안 쓰고 있었지? 아니 나는 그 회전 표창처럼 주위에 빙빙 돌아가는 그건 줄 알았지. 악마 사냥꾼이 쓰던 그 병신 같은 스킬인 줄 알았네. 여기 있다 오윤. 뭐야?
오윤, 여기 있나요?
당신은 그자가 아니군요.
누구시죠? 칼질 소리가 멈추길래 전 제가 다음일 거라 생각했죠.
다음일 거라 생각했죠.
당신 친구 졸라야가 보냈어요.
졸라야가 여기 있다고요?
곧 만나게 될 겁니다. 우선 시장을 지나가야 하죠.
제가 더 안전한 다른 길을 알고 있어요. 감옥의 오래된 별관이죠. 수년 전 지진이 난 후에 폐쇄되었어요.
다른 길이 있다고?
식인종 녀석들은 어디서 온 거죠?
여, 여기에서요.
내면의 시야.
놈들은 죄수였거든요. 폭군 브롤이 이끄는 좀도둑무리였죠. 녀석들이 말하는 걸 엿들었는데 새로운 시대가 올 거라더군요.
이게 켜지면 기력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는 소리지? 오케이.
엘리아스라는 자에 의해서요. 그자가 녀석들을 괴물로 만든 것 같아요. 놈들을 풀어주고요.
알았어, 빨리 문이나 열어봐. 이거 이거 열면 돼?
앞쪽에 벽이에요. 감옥 별관으로 향하는 입구가 있던 곳이죠. 벽을 부술 수 있나요?
오. 벽 부술 수 있지.
안 돼. 이쪽이라면 안전할 줄 알았는데.
별 차이 없는데?
피할 수 있을 겁니다. 가까이 붙어 있으세요.
미친 검. 봐봐, 칼은 개 잘 주는데 활을 안 줘. 호이. 아, 이거 재밌네? 약한 애 노리는 거. 표식이 생각보다 잘 차네요.
준비가 안 됐어요.
시간이 더 필요해.
아이씨, 방금 기력 무제한으로 쓸 수 있었는데. 근데 보통 보스전 정도겠다. 아닌가? 아니, 생각보다 단검도적은 기력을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어가지고.
준비가 안 됐어.
아, 근데 회전칼날 이거 손맛은 좋은데 씨발 너무 아픈데? 근접으로 붙어야 돼서. 나가는 길 이쪽인가?
이것 보세요. 여기 균열이 있군요.
테스트 완료.
성공했군요. 아, 아직도 손이 떨리네요. 잠시 시간을 주시겠어요?
그래, 나도 잠깐 회전칼날 빌드를 다시 찾아보마. 음, 이건가? 아, 궁극기는 복제된 그림자, 기세 또는 백병전. 그래, 이게 저기 이게 필요가 없어. 댐감 써주는 게. 강화된 구멍 뚫기, 근문전이 구멍 뚫기, 회전 칼날. 어, 뭐야, 멍해짐이 아니라 고급 회전 칼날 쓰네요? 아, 근데 재사용대기 시간이 감소하네. 이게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하고 열쇠 목놀림 기술에서 그림자 걸음, 강화된 그림자 걸음, 질주 강화.
기만. 어, 어둠의 장막을 찍긴 찍네? 뭐야. 나중에 그냥 백병전으로 바꾸는 거구나. 아, 야, 이러면 괜히 했다. 복습하는 어둠의 장막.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어차피 패시브 찍어야 돼서 잠깐만. 튼튼함, 흡수의 일격, 무기숙련, 착취하기, 암흑주입. 어, 이런 궁까지 찍히네. 좋아.
그럼요. 졸라야는 어디 있죠?
몰라 임마. 오윤을 호위하여 졸라에게 가기.
그 녀석 좀 조용히 시키게.
아, 알았어. 잠깐만. 아, 이 씨발 복붙이 안된다. 캡처해야겠다 그냥 이거. 회전 칼날 빌드. 어, 씨발 사진이 안 찍혀. 이, 이따 찍어야겠다.
정말 여기 있을 줄이야.
작은 축복.
졸라야! 오윤? 어, 다시 돌아올 줄이야. 기다려줬구나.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이런 고집불통 같으니 당연히 기다렸지.
산막은 오늘 다 못 보겠는데 엔딩?
네 연락 없이 내가 어딜 가겠어.
시간이 늦어가지고.
어디든 여기만 빼고 말이야.
<clears throat> 그래, 뭐 운은 타고났군. 그래. 그건 인정하겠네.
아, 여기 로라스가 널 찾으러 보낸 거였어. 궁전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던데.
오래된 탈출용 굴이 있습니다. 근처 동굴에 입구가 있죠. 감독관의 십자 표시가 새겨진 벽감 뒤에요. 세이버 두 자루가 맞닿아 있어요.
음.
왼쪽 자루 끝을 누르면 길이 열릴 겁니다.
동굴이라. <laughs> 최악은 아니로군.
방랑자님, 고맙습니다. 몸 조심하세요. 가자! 이리!
어, 뭐야. 멈췄어. 어, 됐다. <laughs> 어이씨.
상인의 말이었던 것 같네만 말하지 않는 편이 좋겠지.
로라스?
사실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난 자네가 릴리트와의 접점 때문에 어둠에 빠질 것이라 생각했네. 엘리아스처럼 말일세. 하지만 자네의 선행을 보고 나니 내가 틀렸을지도 모르겠군. 곧 알게 되겠지.
내장 구덩이 입구에 있는 로라스와 대화. 이름이 씨발 내장 구덩이야? 존나 들어가기 싫겠다. 뭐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뒤져 있어?
자네가 도시에 있는 동안 난 엘리아스가 뭘 꾸미는지 생각하고 있었지. 어떤 고위 악마를 소환하려는 건지 말일세. 녀석의 군란의 한 짓이 단서였지.
녀석은 도시를 피로 물들였습니다.
녀석이 노리는 게 두리엘이나 안다리엘이란 거겠지.
차이점이 있나요?
두리엘은 물리적인 고통에서 힘을 얻지. 반면 안다리엘은 정신과 감정적 고통에 도취된다네. 누가 되었든 엘리아스가 소환에 성공한다면 수많은 도시들이 군란의 전철을 밟게 될 걸세. 녀석이 소환을 끝내지 못했기만을 바라야겠지.
내장 구덩이.
오윤 말로는 숨겨진 벽감 뒤에 굴이 있다고 하네.
여기 악마가 없네? 있네?
시간이 더 필요해.
와, 회전 칼날 지렸다. 다 쓸었어 순식간에. 빨리와 빨리와. 크, 뒤에 다 정리된 거 봐. <coughs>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아 씨발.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저곳인가?
잠깐만, 존나 아파요. 예, 희귀몹으로 가면 좀 힘들긴 하네. 까비.
세이버 두 자루군. 오윤이 말한 대로일세.
이곳인가?
잠깐, 무슨 목소리 들리지 않나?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요?
왜 여기 있어야 하지? 사냥감이 더 필요하다. 고기가 필요해.
엘리아스님의 원대한 계획이 실현되면 전부 가질 수 있을 거다.
무슨 계획이라고?
곧 알게 될 거다, 브롤. 우리가 심은 씨앗이 곧 결실을 맺을 테니 군란이 다시 태어나고 그리하여.
무슨 계획이냐고?
엘리아스님은 안다리엘을 이 땅에 소환하실 거다. 안다리엘의 힘으로 새로운 경지에 오르겠지. 물론 너, 너도 고기를 더 갖게 될 테고.
아, 기대되는군.
물론이지, 위대한 브롤이여.
말 못 알아듣게 하는 죽인 거야?
너도 그 중심에 있을 거다.
없을걸 내가 죽일 건데?
고뇌의 여제 안다리엘. 녀석이 안다리엘을 소환하려 하는. 하늘이 굽어 살피길.
하늘이 굽어 살피길. 오우야, 반짝이는 괴짜. 엘리아스 어딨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게 길이 막혀있네요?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 <laughs> 이쪽인 줄 알았는데. 깨비.
뭐야? 터트려 버리기. 궁극기를 내가 잘 안 쓴다. 근데 보스방 말고 쓸 데가 있을까? 이거 재사용 대기 시간 개길잖아? 일 분이야. 어, 곧 기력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 보스 만나면 좋겠는데? 마무리 좋았다, 로라스. 엘리아스의 아련실 여깄네.
주인님께서 여자를 부르고 있다. 그분을 방해할 수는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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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아파. 어디 갔어? 와, 개 아픈데? 와, 야, 원래 물약 부족했던 적 없었거든, 아직? 존나 아픈데요? 와, 딜은 개빨리 갈았다, 근데. 진짜 버서커 같은 느낌인데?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나이스. 어우, 아파라, 씨. 망자의 유산. 어, 뒤지게 아프네, 씨. 엘리아스 어디냐?
이것들 좀 보게. 엘리아스가 손수 고른 금단의 지식들이로군. 분명 다른 곳에서 안다리엘을 소환하려는 속셈이겠지만 이곳에서 연구한 모양일세. 주위를 살펴보게. 의식을 행할 곳에 대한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니.
튼튼함을 하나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엘리아스의 금고. 오, 이름 있는 거다. 더크.
예언이 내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 예언대로 행하기를 잘했다. 대악마들이 오더라도 쉽게 당하진 않을 거다. 우린